하루를 마무리하는 오딕 김현진의 일기. 2023년 3월 5일 일요일. 오늘 하루는 집에서 핸드폰과 TV를 보고 하였다. 아침에 뭐 먹었는지 도무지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먹고 나서 TV 시청하고 핸드폰하고 병행하였다. 점심엔 피자와 두유, 저녁엔 밥을 비벼 먹었다. 맛이 좋았다. 거기다 피자 3쪽? 그러고 엎드려서 핸드폰하고 있다. TV에서 모범택시를 5회 밖에 하여 6회는 결방되었는지 오리무중인 간에 지구마블이랑 거래주는데 본방이 드라마랑 어제 동시 시간대로 겹쳐서 못 보고 재방 3방 보는 중이다. 이 프로도 유튜브에서 본 적도 있고 하여 모른 척하고 시청만 했다. 조회수와 구독의 싸움 같았다. 아무튼 대강 보고선 다른 데로 보고 꺼버렸다. 오늘은 대강 추린 게 이 정도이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는 오딕 김현진의 일기 여기서 끝.